엘지디스플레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파파입니다. 시월 삼십일 오후 두 시 삼 분기 컨퍼런스 콜이 있습니다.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맞습니까? 실적 발표 후 주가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예측은 예측일 뿐입니다. 그 예측에 따른 전략을 미리 세우고요. 대응을 해야겠죠. 맞나요? 그 대응 전략 이번 영상에서 확실하게 저 주식파파가 짚어드릴 테니까요. 영상 그냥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좋아요, 채널 구독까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은 영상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먼저 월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시월 아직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시월 말일에 실적 발표를 하니까요. 그 부분 감안해서 보시자고요. 그러니까 이번 주 다음 주면 이 시월 월봉이 마감을 할 텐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음의 구름대, 이 음의 구름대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어떤 구간입니다. 좀 아쉽게도 딱 그 구간에서 바로 좀 저항이 나타나는 모습이에요. 물론 또 그럴만한 게 지난 사월 칠천백오십 원 저점 대비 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피로도 어찌 보면 좀 쉬어갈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마침 주봉상에서도 저항이 코앞에 맞물리는 어떤 흐름 중에 하나였고요. 맞습니까? 다만 올해 한 해만 놓고 본다면 전년도 이십사 년도 종가 대비 현재 엘지디스플레이는 오십사 퍼센트, 약 칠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보다 못 오른 종목들이 엄청 많습니다. 시장이 좋다 좋다 하지만 그렇지 않는 종목들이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 주식파파가 더더욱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시초가 베팅, 뭐 히든 종목, 그리고 또 실시간 타점까지 무료로 드리고 있다라는 거 맞습니까? 자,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라고 꼭 문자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얼마든지 제가 자, 엘지디스플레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과 또한 시초가 베팅, 히든 종목 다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요, 음에 딱 주가가 음 떨어지면서 쿵쿵 맞을 때는요, 항상 외국인이 매도를 합니다. 야, 징그럽 놈들. 그죠? 시월 십사일 그리고 엊그제 시월 이십일일인데요. 보세요. 자, 시월 십사일 외국인이 매도를 합니다. 물론 십삼일에 매도도 했었죠. 자, 요거는 제가 뭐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고 매도 사인까지 드렸었으니까. 자, 이십일일 맞죠? 자, 그리고 어제는 또 외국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오늘도 외국인은 매수 중에 있습니다. 현재 가집계 중인데, 예, 맞죠? 자, 이렇게 실시간 여러분들 외국인 기관 추정치도 체크하고 장 끝나면 당연히 체크하고 하실 수 있죠. 그게 어려운 분들은 꼭 영상, 제 영상 챙겨보시고, 다만 영상은 제가 장중 또는 장 마감 후 찍고서 저녁에 업로드하거나 금요일에 찍고 주말에 올리는 점 여러분들이 유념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더더욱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를 남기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제가 주가의 변화, 투자 정보, 특히 실시간 타점이 포착됐을 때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자, 제목 아래에 더보기가 있거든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링크 터치하시고 예, 전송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올라오는 동안도 역시나 외국인이 예, 보시면 지난 뭐 팔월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양봉 크게 들어온 날은 뭐 어김없이 외국인이 매수하고요. 또 이렇게 음봉 떨어지는 날은 외국인이 매도를 합니다. 자, 그 말의 즉슨 외국인의 동태를 계속적으로 실시간 여러분들이 주시하시고 관찰하시고 확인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요. 왜? Why? 다음 주 시월 삼십일 오후 두 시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요. 자, 시월 이십삼일 바로 오늘이죠. 보도를 보시면요. 삼성전자 삼 분기 실적 깜짝 실적 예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디스플레이 물음표. 왜 물음표니? 우리도 엘지디스플레이도 그지? 실적 잘 나와야지. 자, 매출 육조 팔천억 원, 영업이익 사천삼백억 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엘지디스플레이는요, 구조조정 비용에도 불구하고 삼 분기 연간 누적 흑자 달성이 점쳐집니다. 자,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업계의 하반기는 애플이 큰 손인데, 자, 엘지디스플레이 애플 효과를 그냥 제대로 누리고 있죠. 자, 엘지디스플레이 컨센서스는 매출액 육조 팔천억 원, 영업이익 사천삼백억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비슷하지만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된다라는 거죠. 자, 이 부분은 뭐 계속 제가 말씀드렸죠. 이 분기 아쉽게도 적자 나왔지만 삼 분기 사천억대, 그죠? 육조 팔천억, 사천사백억. 자, 이렇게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고요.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삼성증권에서는요, 모바일 고객사 신제품 출시. 자, 애플이잖아요. 그죠? 또 태블릿 패널 조기 출하와 스마트 시계 공급선, 자, 지배력 확대에 따른 가동률이 높아졌다. 연간 흑자 전환과 우호적인 오엘이디 업황이 지속될 것이다. 자, 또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는요, 모바일 오엘이디 성수기 진입, 북미 고객사 점유율 개선, 감가상각 인식 종료로 기대치를 앞지를 것이다. 또 북미 고객사 스마트 시계 물량 독점과 부진했던 티비 및 정보기술 사업부 개선세가 이어지는 점이 긍정적이다 말했습니다. 또한 케이비증권에서는요, 올 하반기부터 오엘이디 패널 수입성 개선이 나타나면서 과거 삼 년간 적자 구조에서 벗어날 것이다. 자, 이 내용들은요, 그동안 주식파파가 계속 팔월부터 구월 지금까지도 계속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맞을까요? 자, 여러분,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당일 시월 삼십일 오후 두 시부터, 물론 그 두 시 전후로 해서 또는 이후 십일월 초에 계속 주가 변화를 주시해야 합니다. 그냥 마냥, 자, 주식파파의 목표가 일 차 얼마입니까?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레인지가 좀 넓긴 하지만 적어도 이만 원입니다. 자, 가긴 갈 겁니다. 무조건 갑니다. 다만 바로 가느냐, 눌렀다 가느냐, 이렇게 가느냐, 저렇게 가느냐 차이는 있겠죠. 자, 그래서 단기적인 스탠스는 우리가 주가를 계속 주시해야 합니다. 맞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일 보시면서 그걸 일일이 챙겨보실 수 없잖아요.
지금 오늘도 장 중간중간에 저는 외국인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얼마나 들어왔는지 체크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그걸 체크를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미리미리 문자를 신청해 두라는 겁니다. 자, 이날도 십삼 일 날도 미리 말씀을 드려서 십사 일 날 우에서 매도 치신 분도 있잖아요. 그죠? 자, 십사 일 날 매도하신 분들은 다시 또 매수 준비하시면 되고, 매도 못 하시는 분들은요, 홀딩, 당연하죠. 홀딩. 자, 매도를 안 했거나 못 했거나 홀딩이죠. 뭐 어차피 더 위에서 팔 건데. 다만 여기서 내려갔다 올라갈 거냐, 그대로 올라갈 거냐, 자, 그 차이인데 그것은 바로 시월 삼십일 삼 분기 실적 발표 컨콜 전후로 해서 변화가 생길 거랍니다. 맞습니까? 그 가운데 외국인 수급, 물론 기관도 있습니다만 특히 외국인 수급 잘 챙겨보셔야 돼요. 알았어요? 자, 그래서 미리미리 주식파파한테 문자 신청해 두시고요. 자, LG디스플레이 핵심 포인트 계속 이어서 가실 텐데, 자, 그 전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수익이 잘 나고 있는 주식파파의 시초가 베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뭐 로보로보 삼영엠텍에서 수익을 냈는데요. 수요일, 화요일, 월요일 이렇게 쭉 제가 스크롤을 올리죠. 자, 지난주도 있고요. 자, 그 어떤 수정, 조작 없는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는 주식파파의 시초가 베팅, 말 그대로 시초가입니다. 시작하는 가격에 매수하시고 주가 올라가면 쓱싹 얌얌 매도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매수하고 더 올라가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을 왜 합니까? 자, 매수하고 빠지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을 왜 하시냐고요. 그냥 그날 매수하고 그날 매도하면 됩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종목으로. 맞습니까? 그것도 주식파파가 픽해드리는 적중률, 성공률 백 퍼센트, 수익률은 어마무시한, 맞나요? 시월 이십일 월요일에도요, 코데즈 컴바인, 로보스타 이렇게 두 종목을 추천드렸고요. 로보스타 십삼 퍼센트, 코데즈 컴바인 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매수 추천 후 자율적으로 매도하세요가 아니고 매수 추천, 매도 사인까지 드리고 있고요. 이십일일 화요일에는요, 삼영엠텍, 뉴로핏, 네페스아크 세 종목을 드렸고, 뉴로핏 십 퍼센트, 네페스아크 십오 퍼센트, 삼영엠텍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맞나요? 자, 이전에는요, 제가 단타를 짧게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 레인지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지금은요, 시장이 너무 좋습니다. 조금 더 레인지를 올려서 종목별 십 퍼센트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십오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도 수익 내기도 하고요. 자, 시월 이십이일 어제죠. 에코프로, 코데즈 컴바인 두 종목을 했고요. 에코프로 십 퍼센트, 코데즈 컴바인 십 퍼센트 이렇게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까지 드립니다. 이후에 주가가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다시 내려갈 수도 있겠죠. 자, 단타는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됩니다. 그냥 딱 그날 매수해서 그날 딱 매도하면 끝납니다. 그리고 내일 다시 하면 돼요. 맞습니까? 자, 시월 이십삼일 바로 오늘이죠. 오늘도 삼영엠텍과 로보로보를 했는데요. 자, 삼영엠텍 볼까요? 시작하는 가격입니다. 시초가에 매수하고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 역시 매도 사인까지 드리죠. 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이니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부터 매도한다. 물론 주가는 더 올라갔죠.
자, 이렇게 일봉상에서 빨간색 화살표 주식파파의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는 상승 궤도 그런 국면에 있는 종목 위주로 하다 보니까요, 성공률이 백 퍼센트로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보고 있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물론 그 가운데 시장이 받쳐준 것도 있죠. 증시와 종목에 따라서 약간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자, 로보로보 역시도 일봉상에서 주식파파의 빨간색 화살표 엘지 디스플레이가 됐든 로보로보가 됐든 그 무엇이 됐든 대한민국에 상장한 종목은요, 일봉상 저 주식파파가 고안해낸 이 빨간색 화살표, 파란색 화살표 시그널에 상당히 영향을 받습니다. 화살표 시그널이 나오면은요, 바로 가든 눌렀다 가든 많이 가든 조금 가든 결국 시세가 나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잖아요. 맞습니까? 유월 십일에 유월 구일에 매수 나왔죠. 그런데요, 엘지 디스플레이는요, 잘 보시면 매수 나왔다가 매도 나왔다가 매수가 나오는 단기간 내 주가의 큰 변화 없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맞나요? 자, 이런 경우가 왜 생기냐면 상당하게 매수와 매도공이 치열하게 전투를 벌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결국에는 마지막 시그널에서 그 이후에 시세가 크게 납니다. 맞습니까? 자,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도, 자, 여기서는 또 매도가 나왔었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엄청 빠지잖아요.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도 매수 매도 시그널만 보시고 전반적인 흐름 대응하셔도 될 텐데요. 아무렴 제가 영상을 찍고 저녁에 업로드를 해드리거나 금요일에 영상을 찍고 주말에 업로드를 해드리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더더욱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받으실 분들은 저 주식파파한테 문자를 남기시면 되겠고요. 문자 남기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자, 영상 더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링크 터치하시고 전송 버튼만 누르면 돼요. 맞습니까? 아주 간단하죠? 신청은 아주 간단합니다. 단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꼭 파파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다 됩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저와 함께 나아가시면 되겠고요. 맞습니까? 자, 엘지 디스플레이 주가 상승에 대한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는요, 결국 오엘이디입니다. 시월 이십일일 보도에 따르면은요, K-디스플레이 지금 투자 안 하면 오엘이디마저 중국에 내줄 것이다. 자, 이거 어마무시한 키워드입니다. 자, 중국이 오엘이디를 넘어 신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직 한국이 기술 격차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지금 투자 시기를 놓치면 중국의 시장 지배력은 더욱 커질 겁니다. 맞습니까? 이해 공감하시나요? 자, 그래서 그와 관련된 내용들인데 그 중에서 참 우리가 어, 눈여겨봐야 할 것은 바로 이겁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어떻게 하고 있고 엘지 디스플레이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삼성 디스플레이는요, 팔 점 육 세대 오엘이디 생산 라인은 빠르면 내년 이 분기 말, 늦어도 삼 분기를 목표로 가동될 계획입니다. 팔 점 육 세대 오엘이디는요, 기존 육 세대 대비 더 큰 유리 원판을 사용해 노트북, 태블릿 등 아이티 기기용 패널 생산 효율을 대폭 늘리는 차세대 기술입니다. 자, 엘지 디스플레이는 팔 점 육 세대 투자 여부를 신중히 검토 중에 있다. 팔 점 육 세대 생산 라인 신규 투자가 정말 필요한지 들여다보고 경쟁사들의 투자 동행과 또 회사 재무 여건 등을 고려해서 여러 가지 관점에서 들여다보고 있다, 이렇게 말하네요. 자, 이 부분은 앞으로 계속 우리가 주시하면서 회사에서 어떤 정책을 펼치는지 체크하셔야겠습니다. 맞습니까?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한 투자 정보, 또 무엇보다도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꼭 미리 신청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자, 아까도 체크해 드렸는데요. 자, 엘지 디스플레이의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뿐 아니라 모든 종목 마찬가지입니다만, 자, 이렇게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결국에는 매수가 뜨면서 큰 시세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주식파파 시그널만 보시고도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고, 자, 한 가지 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자, 가령 시초가 여러분들이 부담 가지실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이 백만 원이란 돈이요, 클 수도 있고요, 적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처음부터 부담 가지시면 안 되겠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백만 원만 가지고 투자를 해보시자 이겁니다. 백만 원 투자해서 얼마나 수익 번다고 하실 수 있는데요. No! 티끌 모아 태산이 될 수 있습니다. 백만 원이란 돈 가지고요, 하루에 사 퍼센트만 수익을 낸다면은요, 백이십 거래일 동안 그대로 복리입니다. 복리. 그러니까 백만 원으로 주식파파의 시초가 베팅을 해서 십 퍼센트 수익이 날 수도 있죠. 자, 이왕이면 두 종목 나눠서 들어가기를 권장을 하고 있고요. 적어도 최소 사 퍼센트 수익만 낸다면 사만 원입니다. 맞죠? 그러면 그 다음 날은 백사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게 복리로 이어가면요, 한 달 후에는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의 수익을 낼 수 있고요. 그러니까 하루에 사만 원이 아니고요. 자, 이십 거래일이면 팔십만 원 수익이잖아요. 그죠? 하루에 사만 원씩 이십 일이면. 근데 이것을 복리로 가게 되면 이백이십만 원이 수익이 됩니다. 그리고 사십 일이 되면은요, 사백팔십만 원이 수익이 되고요. 자, 이렇게 육십 일이 되면은요, 천만 원의 수익이 됩니다. 백만 원에서 천만 원 수익 낼 수 있는 거야. 삼 개월 동안 열 배를 벌 수 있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것도 하루에 아침에 단타에서. 자, 계속 이어가 볼까요? 팔십 일이 되면은요, 이천삼백만 원이 됩니다. 자, 계속 이어가 보면, 자, 백 일이 되는 오 개월 차가 되면 오천만 원이 됩니다. 그 오천만 원 가지고 계속 하루에 사 퍼센트 복리로 이어간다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백이십 거래일 약 육 개월 되는 시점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일억 천만 원이 되는 것이죠. 일억 천만 원. 그럼 실제 원금 백만 원을 빼고 나면 실제 총 수익은 일억 구백만 원 돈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이렇게 백만 원 가지고도 복리로 간다면 천만 원이 되는 놀라운 기적을 여러분들이 직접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눈으로 보고 여러분들이 직접 겪어보셔서 기적의 역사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엘지 디스플레이 주가 상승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을 바라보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